우리보다 먼자 살다간 위대한 성인들도 나름 육체적, 정신적, 물질적 고통을 겪으며 살았다는 건 동서고금의 진리일 것입니다. 자신만이 어렵고 자신만이 고통스럽고 자기 자신만이 좌절하고 일이 안 풀린다고 생각하는 함정에 빠지지 마십시오. 모든 일은 안 풀릴 때가 절호의 기회이며 인내와 열정으로 버티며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때가 되어 모든 게 환히 풀리며 희망과 빛으로 나아가리란 걸 믿으십시오.
휘몰아치는 폭풍우도 얼마 안 있어 언제 그랬다는 듯이 고요와 평온이 다가옵니다. 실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실패에서 배우고 일어서는 회복 탄력성에 인생의 의미와 멋이 있는 겁니다. 성공과 실패는 절대적인 게 아니고 실패가 더 큰 의미이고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추스리고 자기관리를 균형 있게 하며 무엇보다 맑고 강한 정신의 힘을 유지하십시오.
여러 유명인들의 금언, 동기부여, 가르침을 곰곰이 생각하며 자신의 몸과 마음에 아로새겨 자신의 생각에 조그마한 변화가 자신의 말과 행동에 긍정적 변형을 이루어 예전의 자신에게서 벗어나 희망과 빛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어 줄 영감을 주는 명언, 가르침 백선. 주요 부분은 세 번 반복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과 현명하게 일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현명하게 열심히 일하세요. 열심히 일하는 것과 현명하게 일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현명하게 열심히 일하세요. 바이런 도건. 재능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일에 몰입하는 것이 재능을 천재로 변화시킵니다. 이, 삼 일, 일주일 한 가지 일에 몰입해 보십시오. 상상 이상의 결과물을 얻게 될 것이며 당신의 잠재력에 놀랄 것입니다. 안나 파블로바. 자신을 믿고 헌신과 자부심을 갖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승리의 대가는 높지만 보상도 높습니다. 베어 브라이언트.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단어 자체가 나는 가능합니다입니다. 임파서블은 I am possible이 됩니다. 오드리 헵번. 당신의 일은 당신 인생의 큰 부분을 차지할 것이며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훌륭하다고 믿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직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보세요. 안주하지 마세요. 마음의 모든 문제와 마찬가지로 그것을 찾으면 알게 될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
오늘 나는 삶을 선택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난 후 나는 기쁨, 행복, 부정, 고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실수와 고통의 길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나에게 선택의 자유가 주어지는 한 내 인간성을 부정하지 않고 난 모든 걸 포용하기로 선택합니다. 케빈 어코인. 밤이 없다면 우리는 낮을 감상할 수 없을 것이고 별과 하늘의 광활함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단 것과 함께 쓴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겪는 역경에는 신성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준비시키고 정화하고 축복합니다. 제임스 이. 파우스트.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계획과 로드맵, 그리고 목적지를 향해 전진할 용기뿐입니다. 얼 나이팅게일. 내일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자정에 아주 깨끗하게 내일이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그것이 도착하면 완벽하게 우리 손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어제로부터 뭔가를 배웠기를 바랍니다. 존 웨인.
당신이 빡빡한 상황에 처해 있고 모든 것이 당신에게 불리하게 흘러갈 때, 마치 일 분도 더 버틸 수 없을 것 같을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조류가 바뀔 장소이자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해리엇 비처 스토우.
하느님은 항상 선택권을 그분께 맡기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십니다. 짐 엘리엇. 지각의 문이 깨끗해지면 모든 것이 인간에게 있는 그대로 무한하게 보일 것입니다. 윌리엄 블레이크. 기도는 인간의 가장 큰 힘입니다. 더블유. 클레멘트 스톤. 행복은 소유물이나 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에 있습니다. 데모크리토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남자는 절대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내 믿음은 인생에서 사람들이 당신의 생각대로 당신을 데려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잘난 체 하지 않은 겸손한 자신감으로 무장하십시오. 아이작 아시모프. 발을 땅에 딛고 살지만 마음은 위를 보고 높이십시오. 평범하게 살기를 거부하고 항상 영적 환경을 유지하며 살아나가십시오. 아서.
당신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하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마세요. 사랑과 영감이 있는 곳에서는 잘못된 길로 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엘라 피츠제럴드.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가 누구인지 말해줍니다. 토마스 아퀴나스. 온 세상은 자기 안에 있고 보고 배울 줄 알면 문은 거기에 있고
열쇠는 자기 손에 있습니다. 당신 자신 외에는 지구상의 어느 누구도 당신에게 열 수 있는 열쇠나 문을 줄 수 없습니다. 지두 크리슈나무르티.
나는 승자와 패자를 만드는 내면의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승자는 자신의 마음의 진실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실베스터 스탤론. 주님, 제가 성취할 수 있는 것보다 항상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해주세요. 당신 외에는 누구도 규칙을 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캐리 앤 모스. 손을 보여주세요. 기부로 인해 상처가 있습니까? 발을 보여주세요. 복무 중 부상을 입었나요? 당신의 마음을 보여주세요. 당신은 신성한 사랑을 위한 자리에 항상 머물러 있는지 점검하세요. 풀턴 제이 신.
인간의 내면에는 마음 깊은 곳까지 덮고 있는 수많은 피부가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 자신을 모릅니다. 소나 곰처럼 두껍고 단단한 가죽이 우리의 영혼을 덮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역으로 가서 그곳에서 자신을 아는 법을 배우십시오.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건강은 최고의 재산입니다. 만족은 가장 큰 보물이다. 자신감은 최고의 친구이다. 존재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다. 노자, 나는 내가 여기에 있는 이유를 알고 있으며 나의 유일한 진짜 목표는 매일을 충실하게 살고 하느님을 공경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격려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하느님의 손에 굳건히 달려 있습니다. 저는 그 점이 매우 기쁩니다. 켄 헨슬리. 단 하나의 한 줄기 햇빛만으로도 많은 그림자를 몰아낼 수 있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시스. 모든 인간 활동 중에서 인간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인간의 이성과 의지의 최고의 행위입니다. 교황 바오로 육 세. 개인적인 삶, 직업적인 삶, 창의적인 삶이 모두 서로 얽혀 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것 같은 매우 어려운 몇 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것을 겪은 것이 나에게는 정말 중요했습니다. 나에게 있어 투쟁은 결국 세상에서 가장 영감을 주고 나를 또 다른 인간으로 변모시켜주는 일입니다. 스카일러 그레이.
우리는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확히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고 원하는 것을 갖고 원하는 자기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토니 로빈스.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시간이란 자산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신의 소중한 선물입니다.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시간에 자신에 대한 절제와 극기로 악습을 몰아내고 열정과 몰입으로 당신이 진정 원하는 당신 자신으로 즐겁게 흔쾌히 나아가십시오.